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 굉장히 좀 침착하게 승리를 거두었는데요. 전체적으로 좀 어떠셨나요?
일단 초반에는 그렇게 좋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이제 조금 조금씩 흙이 조금 느슨하게 두고 계속 조금씩 이득을 보면서 바둑이 좋아졌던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신민준 선수가 초반부터 날일자 날일자로 이제 백의 진영을 지키는 것도 그래서 중반까지도 저는 계속해서 어떤 느낌이었냐면 신민준 구단이 아니라 이창호 구단의 바둑을 보는 것 같았거든요. <laughs> 어떤 컨셉이었나요? 어땠나요?
<laughs> 아니요, 그렇진 않고요. 좀 제가 예상했던 거와 좀 상대가 좀 다르게 도와가지고 좀, 네, 그냥 보이는 대로 졌던 것 같습니다.
네, 굉장히 좀 단단하게 두어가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 혹시 상대 맞춤형으로 준비를 한 건 아니었을까요?
모르겠어요. 상대가 이제 침착한 스타일이라 생각해서 좀 원래는 좀 공격적으로 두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조금 두다 보니까 좀 반대로 흘러갔던 것 같습니다.
네.
네.
신민준 선수가 한동안은 약간 슬럼프에 빠진 듯 보였지만 3월 들어서면서부터 좀 성적이 다시 이제 반전을 이뤄낸 것 같아요. 이번 대회에서도 출발이 좋은데 이번 대회 목표도 궁금하고 그리고 좀 그 전에 좀 컨디션이 안 좋았을 때와 지금의 좀 달라진 점이 있을지도 궁금합니다.
일단 이번 대회에서 좀 강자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걱정도 좀 많이 됐었는데 일단 초반에 좀 좋게 시작해서 좀 잘 된 것 같고, 저는 이제 1라운드가 끝났는데 이제 2라운드까지 좀 시간이 많이 남아 있어서 좀 많이 좀 준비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컨디션은 네, 연말부터 올해 초까지는 되게 좀 유리해도 좀 뭔가 좀 불안하고 좀 그런 게 있었는데 최근에는 좀 나아진 것 같습니다.
네, 기분 좋은 출발을 한 만큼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
인터뷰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